네, 이렇게 알고 나면 편리한 기능들이 참 많은데요. 하나하나 알아가는 즐거움도 있습니다. 소스 모니터에 보시면 이렇게 Insert와 Overwrite이 있으시고요. 프로그램 모니터에서도 비슷한 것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름이 다르네요. Lift와 Extract입니다. 아이콘 모양도 살짝씩 차이가 납니다. 네, 이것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in점과 아웃점을 찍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러한 그림이 있습니다. 이러한 그림이 있고요. 지금 타임라인에서도 in점과 아웃점이 찍혔습니다. 자, 이 부분을 제가 한번 이 편집본에서 도려내 보겠습니다. <laughs> 네, 우선 Lift를 써서 도려내 보겠습니다. 눌러보겠습니다. 네, 방금 제가 선택했던 부분이 딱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사라진 영역은 공백으로 남습니다. 이 공백을 ripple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에 돌려보겠습니다. Command Z를 눌렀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 키, Extract 키를 이용해서 지워보겠습니다. Extract 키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공백 부분이 사라지면서 당겨집니다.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이 키는 언제 사용하면 좋으냐면요. 저희가 편집이 다 끝나고 나서 전체적으로 다시 편집본을 보면서 시간 배정을 조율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필요 없는 부분을 찾아서 in점과 아웃점을 찍어주십니다. 네, 이 정도는 필요 없다. 그리고 나서 도려낼 때 이 키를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 도구를 사용하는 것도 자기한테 필요한 기능이 있고 필요하지 않은 기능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이 강좌를 제가 쭉 설명해 드리는데요. 한번 쭉 들어보시고요. 내가 필요한 기능이 이런 것이다 라고 캐치를 하신 다음에 직접 프리미어를 실행하셔서 제가 지금 설명하고 있는 이 강좌와 함께 학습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제가 쭉 계속 설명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설명해 드릴 것은 소스 모니터와 같이 이렇게 해상도 조절하는 단추가 있습니다. 만약에 시스템이 버벅거리실 때는 2분의 1 해상도로 하셔도 되고요. 시스템이 빵빵하다 그럴 때는 이렇게 full 해상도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프레임 크기를 설정할 수 있는 단추가 있습니다. 100%로 보고 싶다. 그리고 반 크기로 보고 싶다. 200%로 보고 싶다. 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기본적인 설정은 제가 창의 크기를 키웠다가 줄였다가 할 수 있는데요. fit입니다. 네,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창의 크기에 맞게 맞춰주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원하시는 사이즈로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는 trimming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재생을 하고 화살표 키를 이용해서 잘린 부분에 이렇게 도착하게 되면 이 부분만 지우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레이저로 잘라서 이 부분을 delete 시킬 수도 있는데요. 간단하게 지금 포인터가 선택된 가운데서 이 클립의 맨 뒤쪽으로 이동하시면 이렇게 빨간색 마크가 생깁니다. 이것을 왼쪽 단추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해주시면 이렇게 이 부분까지 잘리게 됩니다. <laughs> 네, 쉽죠? 그래서 이 빈 공간을 선택하시고 delete 키를 눌러주시면 딱 붙게 됩니다. 이것을 trimming 기능이라고 합니다. 끝단 부분을 잘라내는 것을 trimming이라고 하는데요. 네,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원하는 이 부위, 이 부분까지 간 다음에 네, 클립의 맨 끝부분에 가시면 빨간색으로 변하시는데요. 이것을 왼쪽 단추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해주시면 이렇게 잘리게 됩니다. 네, 빈 공간을 선택하셔서 delete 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바로 붙게 되죠. 네, 이것을 trimming 기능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제가 보여드릴 것은 바로 윈도우에서 아래로 내려가시면 Trim Monitor라고 있습니다. 네, 이것을 눌러주시면 Trim Monitor가 뜹니다. 그러면 현재 시간 지시자가 있던 것 중에서 이렇게 잘려진 부분에 가장 가까운 위치로 바가 이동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 모니터에 양 클립이 하나씩 하나씩 뜨게 됩니다. Trim을 하기에 용이한 모니터죠. 네, 여기서 보시면 이 클립은 전체 이런 모양을 하고 있고 지금 나타내는 것은 이렇게 in out 점이 나타나게 됩니다. 전체 모양 in out 점. 이렇게 해서 지금 이 클립에서 이 클립 위로 포인트를 올려놓으시면 노란색 마크가 나오는데요. 이것을 왼쪽 단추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원하는 영역을 찾아내는 겁니다. 네, 이 아저씨가 지금 보고 있는데 보기 전까지 모습으로 trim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뒷부분 클립도 제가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왼쪽 단추를 누르고 가는데 이 아저씨 지나가고 나서 아저씨가 뛰는 부분부터 하겠다 놓아주시면 네, 이쪽도 변화가 있죠. 이렇게 됩니다. 이 클립이 선택된 가운데서 5프레임 이동, 1프레임 이동, 5프레임 마이너스 이동, 마이너스 1 이동. 네, 이렇게 단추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방금 클립 위에 직접 커서를 얹어 놓고 이동을 하였는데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jog out point, jog in point, 그리고 jog roll in and out points를 통해서 이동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걸 이동하면 아까 제가 한 것 같이 똑같이 이렇게 이동이 되고요. 그리고 가운데 거는 두 개가 같이 변합니다. 이렇게 두 개가 같이 이렇게 변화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쉽게 trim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